안녕하세요. 전원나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양구군 동면 임당리라는 마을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곳은 임당리라는 마을에 있는 시골집입니다. 제가 지금 보이는 이 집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이고요. 자, 오늘의 소개해드릴 집, 이제 마당으로 들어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이고요. 자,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 거실은 주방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 주인 아버님께서 저랑 같이 움직이시면서 제가 뭐 혹시 모르는 거 답해 주신다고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잠깐 인사 한번 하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집주인 최규정입니다.
네, 다음에 오시게 되면 아, 그때 뵀던 아버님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 끝에서 보면 우측으로 방이 하나, 예, 중간에 화장실 끝에 또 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편으로 큰 방이 하나 있고 싱크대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먼저 큰 방으로 한번 잠시 들어가 볼게요. 자, 큰 방은 말 그대로 엄청 큰 방입니다. 침대가 퀸 사이즈가 들어오고도 한 6, 7평 정도는 더 나올 것 같은 사이즈고요. 자, 그 다음에 우측편에 있는 작은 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작은 방은 아파트 34평형의 그 확장형 작은 방 사이즈 정도 됩니다. 들어와 보시면 장롱이 들어오고도 침대가 들어오고 컴퓨터 책상과 책장도 들어오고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층고도 넓고요. 작은 방 옆에 공동 화장실 있고요. 이 시골집들이 대부분, 저희도 시골집에 보면 옛날에 화장실 안에 세탁기가 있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욕실이 엄청 커요. 그래서 막 여름에 놀러 가면 애기들은 막 동시에 대여섯 명씩 들어가서 막 씻고 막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화장실 옆으로 가면 또 방이 하나 있는데, 자, 이 방은 앞서 보여드린 안방보다는 작고 좀 전에 보여드린 작은 방보다는 큽니다. 아까 보여드린 작은 방의 한 1.5배 정도는 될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 자, 실내 정리해 드리면 들어와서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방이 3개, 그 다음에 주방 하나, 욕실 하나 있고 싱크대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안 봐도 뻔하겠지만 다용도실이 아마 넓을 거예요. 시골집들이 보면. 자, 보면 이렇게 엄청 많은 짐이 들어와 있는데 통로까지 만들 수 있는 넓이입니다. 역시 시골집의 다용도실은 넓습니다.
자, 지금 화면은 제가 싱크대 끝에서 입구 쪽을 보고 있는데 거실 역시 매우 넓습니다. 거실이 아파트 60평형의 거실 사이즈 정도 됩니다. 역시 시골집 거실은 넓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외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집 마당에 나와 있고요. 아까 들어갔던 입구 쪽이고, 나와서 앞쪽에는 지금 뭐 이렇게 위에 지붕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비가 온다든지 할 때 들어가서 쉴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시골 마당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해가 서쪽으로 지고 있어 가지고 약간 역광이 드는데, 마당은 지금 그냥 흙바닥인데 아버님이 곳곳에 뭐 이 나무 저 나무들을 좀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나무는 캐가지 않는 걸로 잠시 아까 전에 저랑 이제 합의했으니까 이 나무는 사시게 되면은 사시는 분들 소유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마당에 보시면 토끼가 있고 닭들이 있는데 이건 아마 같이 가실 것 같아요. 이 집이 팔리더라도 쟤들은 식구니까 <laughs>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 한번 돌려봐 드렸고, 제가 저쪽 지금 보이는 저쪽 측면부터 먼저 가볼게요. 이 집 옆에 보면 요 장독대 있고, 이것도 가져가십니다. 여기에 있는 거는 전 처음에 냉장고인 줄 알았는데 이거 저거 건조기래요. 건조기. 고추 말리고 하는 거 저거 가져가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추 건조기 옆에 보면 큰 이 뭐라 그래야 되나, 큰 냉장고 같은 게 있는데 이게 그 저온 저장고랍니다. 저온 저장고. 뭐 표현이 저온 저장고고 쉽게 얘기하면 대형 냉장고입니다. 3평짜리라고 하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 갖가지 이제 농산물들을 보관하는 곳인데, 이렇게 보시면 저거 이게 이제 냉장고죠. 왜 예전에 정육점 가면은 정육점 안에 큰 냉장고가 있는데 그런 시설인데, 이게 지금 3평짜리고 이거는 이 집을 매도하시더라도 여기다가 두고 가시기로 한대요. 그러니까 이걸 사시는 분들은, 이 주택을 사시는 분들은 이 저온 저장고 3평짜리가 덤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뭐 아까 말씀 들어보니까 이걸 또 새로 하게 되면 요즘 한 1,500 이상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있는 거니까 선물로 주신다고 하니까 1,500짜리가 그냥 집과 함께 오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집 우측에 있는 이곳이 재밌는 곳인데, 제가 아까 사전에 좀 보면서 문은 열어놨어요. 이게 보시면 지금 장작들이 있고 막 한데, 이게 말씀 들어보니까 예전에 이제 소를 키우던 우사였어요.
20평, 25평.
네, 우사였는데 한 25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사터가 있고 옆에 보면 옛날에 이제 창고식으로 쓰던, 우리 시골 말로는 고방이라고 그랬었는데 이 창고가 있어요. 지금도 허드렛짐들을 보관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굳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시골집이다 보니까 와서 보니까 주차할 곳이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우사, 저기 우사 옆에가 이제 도로 차가 지나다니는 도로인데, 도로 옆에 이 우사에 이 울타리만 뜯어도 이 집 안에 위에 지금 이렇게 지붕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비 안 맞고 쓰는 주차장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아무리 못돼도 두 대는 세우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우사 옆에 있는 옛날 그 창고 시설은 요즘에 왜 그 DIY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기 나만의 공방이나 이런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밀폐되어 있는 공간이면 작업하기가 좀 힘드실 텐데, 이거는 지금 벽도 되어 있지만 위에가 뚫려 있어요. 바람이 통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개인 작업실로 사용하시기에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매물 주소지가 그 강원도 양구군 동면 임당리에 있는 시골집인데요. 대지 면적 166평에 주택 30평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주변 이제 훑어보면서 설명을 드렸고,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1억 5천만 원입니다. 1억 5천만 원이고, 아까 건물 좌측에 있는, 주택 좌측에 있는 저온 저장고는 선물입니다. 우리 아버님이 주시는 덤으로 드린다고 하는 선물이니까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마을 전체가 깨끗하고 조용해요. 제가 가끔 양구를 와보면 양구가 좋은 게 길이 너무 좋아요. 길이. 이 길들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접근성이 다들 좋고, 그 자막에 아까 잠시 TV에 이제 그 나와 주셨던 아버님 연락처 아니고 따님 연락처를 올려 드릴 거예요. 따님하고 상의해 보시고 그 다음에 답사하시게 되면은 따님이 아버님한테 연락하셔 가지고 시간 맞춰서 보실 수 있게 그렇게 정리하기로 했으니까 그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자막에 표기되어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양구에 있는 시골주택 그 매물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